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그 기사 자격증을 딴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산업안전 기사가 있는데요. 어, 회사를 재직하면서 취득을 한 거고, 이거 밖에도 여러 자격증을 땄었는데, 어, 회사를 다니면서 따기가 정말 쉽지 않아서 어떤 방법이 더 편하고 더 간편한 방법이 있기 때문에 어, 재직자, 재직자분들께서 이 영상을 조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필기의 경우 기사 자격증 따는 게 거의 대동소이하다는 것을 느꼈고, 회사를 다니면서 자격증을 따, 따는데 꼭 필요한 지식 같아서 이렇게 공유드리고 영상을 제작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어, 이 방법은 저랑 같은 회사를 다니는 선배님은 실제 기사 자격증만 세 개 보유하시고요. 필기만 거의 뭐 다섯 개를 구, 그 따셔가지고 저희가 어떻게 필기 장인이다 막 이런 별명을 내렸거든요. 뭐 스캐너다 뭐 그런 말을 했었는데, 이 방법을 그냥 저도 듣고 그냥 반신반의하다가 어, 제 학교 선배님들 중에서 대기업을 가셨는데 기사만 세 개 이상을 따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분도 근데 이 방법을 말씀하셔서 아, 이거 그냥 따라해도 되겠구나 해서 저도 따라해서 어, 산업안전 기사를 어, 취득한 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이야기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모든 시험은 기출 문제를 봐야 되죠. 내신, 뭐 수능, 뭐 운전, 면허, 기사 전부 다 마찬가지인데요. 그럼 왜 기출 문제를 봐야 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중요한, 중요한 개념이 또 나오니까입니다. 또 나옵니다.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는 흔하게 생각하길 이러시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기출 문제는 일단 출제된 문제니까 다시 안 나올 수 있다. 근데 이게 틀리다는 거를 아마 어떤 과외나 이런 거 하시면 다들 아시게 될 거예요. 문제를 내는 입장에서 반복 문제를 안 내는 것보다는 어, 그러니까 막 이상한 개념, 막 짜투리 개념을 내는 게 더 무서울 수 있잖아요. 왜냐하면 비난의 대상이 뭔가 출제자의 자질 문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개념적인, 개념적인 부분은 반드시 또 낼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 문제를 실제로 내보신 분은 더 자세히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모두 자동차 면허 시험을 볼 때, 어, 기출 문제만 여러 번 보고 시험을 응하게 되는데 대부분 합격이라는 게 나오겠죠.
수능이다. 수능이나 내신도 마찬가지인데요. 기출문제 그 자체가 뭐 중요해서 그렇다기보단 어, 중요한 개념을 그냥 공부한 거보다 어, 문제를 풀어보면서 다시 복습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겠죠. 물론 기사 자격증도 예외가 아니겠죠. 간혹 가다 보면 기사 개념책을 뭐 그대로 구매하셔서 보는 경우도 종종 있었, 있었습니다. 근데 기사 자격증을 뭐 준비하며 뭐 지식도 습득하고 싶은 그 마음 자체는 저도 어느 정도 이해는 갑니다. 저도 실제로 그렇게 준비를 했었고요. 그런데 어, 그때마다 기사를 합격한 분들은 어차피 까먹는다, 어차피 기억이 나지 않으니까 그냥 기출문제 봐라 이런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맞는 말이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로 시험에 합격 점수를 받았다는 그 점에서 일단 어느 정도의 지식은 거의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어, 시험을 떨어진 게 아니라 붙었다는 말은 중요한 개념을 칠십 퍼센트 이상은 인지하고 인식하고 암기하고 있다는 말이라서 어, 이걸 실제로 사용을 하냐는 또 다른 문제지만 어느 정도의 그 자격 자체는 갖춰준 게 맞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문제는 그 뒤, 뒤에, 그 후에 발생하는데요. 어, 기사 자격증을 뭐 구십 점에 합격을 하든 칠십 점에 합격을 하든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에요. 망각의 동물이라 반복적으로 학습을 복습하지 않은 이상 까먹게 됩니다. 그래서 기사 자격증은 순간적으로 지식을 습득, 습득한 것에 대한 의의가 있을 뿐이고요. 그 지식으로 현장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낸다는 그 생각 자체가 약간 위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기출 문제를 봐야 한다는 것은 알겠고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이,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인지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교재를 구매하는 것보다는, 물론 교재에도 기출 문제가 있긴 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면 기출문제 정도는 실제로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기출문제를 그냥 파일로 갖고 있는 게 더 이득인 이유는요. 어, 저희는 평소에 회사를 다니다 보면 평소에 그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틈틈이 복습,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냥 어, 책보다는 어떤 기출문제 파일로 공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무슨 방법이냐, 그래서 그냥 무조건 읽는 거예요. 뭐 암기도 아니고요. 뭐 연상도 아닙니다. 그냥 기출문제를 읽으세요. 제가 어, 실제 예시는 조금만 뒤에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어, 답이 무엇인지 체크를 하고 어떤 질문에 대한 답이 맞았는지만 그냥 눈으로만 확인하세요. 그냥 읽으시는 게 맞습니다. 한 삼 개년 정도만 조금 음, 계속 그냥 읽으세요. 아, 한번 보면 이게, 이게 무슨 말이지? 이게 지식이야? <laughs> 이게 말이야? 싶으실 수 있는데 그냥 또 읽으세요. 그러면 한 두 번 정도만 해도 어느 정도 답이 생각이 나요. 아, 이거 그, 그때 그 문제였구나. 그러면 세 번 읽으세요. 네 번 읽으세요. 다섯 번 정도 읽으면 이제 예상이 됩니다. 아, 이 답 이건데? 하면서 그게 문장으로 이해가 돼요. 되게 신기한 게, 어, 반복 그냥 읽기만 했을 뿐인데, 그냥 문제를 읽고 그냥 눈으로 넘어갔을 뿐인데 어느 순간 이해가 돼요. 신기해. 저도 신기해요. 진짜로 이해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오 개년으로 바꾸시는 겁니다. 오 개년을 읽으세요. 이것도 한 다섯 번 정도 읽으세요. 그 다음에 칠 개년을 읽으시면 이제 합격입니다. 그 상태 그대로 바로 시험장에 가시면 돼요. 시험장에서 신기하게 답이 보일 겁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이렇게만 했을 뿐인데도 팔십 점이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제 목표는 이제 턱걸이 칠십 점인데 대부분 넘으시더라고요. 약간 산업안전 기사도 비, 그 실기 부분도 비슷하긴 한데, 어, 필기는 거의 대동소이 하더라고요. 심지어 다른 기사 자격증, 뭐 일반 기계기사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정보처리 기사. 근데 요즘에는 조금 아닌데 여튼 이런 거 아니면 사무자동화 산업기사, 이것도 많이 무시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근데 이게 이것만 따도 어, 우리는 모르겠, 그 일반 회사를 안 다니시면 모르겠지만 정보통신 어, 고급 기술자가 금방 될 수 있어요. 아마 아이티 쪽 해가지고 소프트웨어 기술자 뭐 이런 것도 기술 인력이라고 하는데 고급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이게 급수가 사라진 어느 정도 경향이 보이긴 하는데 적어도 정보통신 기술 인력은 고급까지 되고 생각보다 솔솔하게 쓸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솔직히 웬만큼 컴퓨터를 조금 해보신 경우라면 사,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는 상당히 이득 되게 쉬운 어, 그런 자격증이에요. 이거 완전 추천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구글에다가 산업안전기사 필기 어, 기출문제 뭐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그럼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 좀 괜찮아 보이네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한글 파일을 그냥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교사용을 한번 열어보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뭔가 나오는데 어, 우리가 체크도 안 해도 되네요. 체크도 안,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이걸 그대로 읽으세요. 매슬로우 어쩌고 다섯 개는 자아실현의 욕구. A 사업장 혈압이 다음 같을 때 강도율 이런 것도 뭔지 모르겠어. 그래 뭐 이십이 점 이팔. 사항은 기역, 니은, 리을. 음, 뭐 디귿은 안 되나 보네. 학생 일정한 역할 인식 실험 롤플레잉. 어, 뭐 이거 약간 롤플레잉 같긴 해. 심포지엄 같진 않아. 이런 식으로 몇 번을 읽어보시고 또 읽어보세요. 저도 그때 전부 다 이해를 했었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보니까 약간 좀 생소하긴 한데 그래도 그래도 똑같습니다. 이거 제가 몇 번만 보면 거의 똑같아요. 억측 판단이 발생하는 배경, 타인의 의견에 동조할 때 읽다 보면 이게 그냥 웃기더라니까요. 좀 이상해요. 말이 안 돼요. 산업 뭐 제 틀린 것은 손실과 사고와의 관계는 필연적이다. 어느 순간 이게 그냥 이 필연적이란 답만 봐도 약간 닭밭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물론 이런 부분은 틀릴 수도 있고 심지어 나중에 근데 한 다섯 번 이상 읽다 보면은 그냥 에이 이런 거 한두 개 그냥 맞춰야지 이러면서 공부를 조금 하게 되는데 검색만 해도 좀 나오니까요. 그 문제를 떠나서 이런 부식성 물질 경고 이런 게 뭐 좀 다르게 생겼나 보네. 실제로는 모르겠지만 어, 이렇게 조금 읽다 보면은 신기하게도 이게 어느 순간 답이 보여요. 조금 이제 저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는 기계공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약간 이런 좀 뭐 두 개 이상 뭐 볼트 어쩌고 이런 게 조금은 좀 알고 있는 내용이긴 하거든요. 그걸 감안하더라도 이걸 모르시더라도 대부분 합격을 하더라고요. 여러 번 읽게 되면 이게 보인대요. 그리고 문제는 좀 생소한 부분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이거는 틀려도 합격이 될 수 있는 그게 바로 기사 자격증. 딱 기사 자격증이에요. 그냥 현장에서 어느 정도 그 능력을 보여줄 수 있을 정도의 지식을 갖고 있느냐 그거에 대한 기준이 되는 시험이지, 수능 일 등급 나와서 뭐 서울대 갈 수 있겠냐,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사법고시 옛날 이거 뭐 전국에 몇 명 뽑거나 정말 뭐 판사같이 될 사람들 뽑는 그런 시험이 아니라는 걸 좀 임지해 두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 방법을 완전 강추드립니다. 보통 이러면 일주일 정도 진짜 어 독하게 틈틈이 술 먹지 말고 술 안 먹고 막 이렇게 하다 보시면 어느 순간 턱걸이로 턱걸이로 자격증 합격하신 본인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그 이후에 어, 실기는 조금 더 어렵긴 해요. 조금 더 어렵긴 한데 그래도 필기에 붙은 게 어딥니까? 어디 가서 말, 말이라도 할 수 있어요. 아, 나 그거 필기는 붙었는데 실기에서 떨어졌어. 그러다 이 년 지났어. 바빠서. 어쨌든 저희는 항상 우리는 항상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그런 어, 자아 성찰의 욕구를 다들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방법 중에 기사 자격증도 상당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지금도 제 기사 자격증 뭐 사, 산업안전 솔직히 그렇게 제일 쉬운 거에 속하는데 이거 땄다 그러면 뭐 어디서도 지금 현장에서도 뭐 필요하다고 뭐 자격증 피, 어? 필요한 인원 있냐 묻기도 하고요. 실제로 많이 사용도 하고 여러 공공 입찰 자격증 자체가 요즘에는 산업안전 어, 기사, 산업안전 기사를 필요로 하기도 하고요. 여튼 조금 시간이 남는데 뭐 할지 모르겠다, 기사 같은 거 하나 어, 취득하면 좀 좋을 것 같다 이러시면은 저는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괜히 책 사서 읽어보시는 것보다는 그냥 시험 어, 일단, 일단 합격이 되면 욕구가 생겨요. 우리 모두 결과에 되게 민감하잖아요. 어, 합, 불합격되면 꼴도 보기 싫은데 합격되면 또 실기 공부하고 싶고 또 다른 자격증 따고 싶어져요. 그게 사람 마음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꼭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 부탁드리고, 네, 시청해 주셔서 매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